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대박이다.
Can you tell me why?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Yeah.
대공주.
하차입니다.
아, 너무 무거워. 지금 버리고 올까? 아, 친구가.
안 좋아하네.
네? 고기가 없- 아니, 그래서 하는 일이 되게 메일로, 음,
응. 있어? 음, 맛있네.
음.
음.
아직? 이러고 하는 거야? 야, 그렇게 우산으로 다 하려.
밥을 다 먹고 카페를 가는 중입니다.
약간
은규의 오늘 오오티디는 <laughs> 자숙, 자숙 중인 여자 걸그룹 컨셉.
자숙, 자숙해야 돼, 자숙. 그만 찍어.
역시 백 평 정도 돼야 카페라고 할 수 있지.
아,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아주 딱 우리 스타일이야.
어, 쉣.
<laughs> 은규야, 너 약간 다방 온 것 같아. <laughs> 이거 봐봐, 사진.
친구한테 다방 왔다고?
아니, 진짜 봐봐.
야, 밑에.
음.
어, 지금.
밥 먹고 나왔나 봐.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게, 이게 대충.
아, 이거 좀 웃기다.
전원근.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애들 기다리고 있는 거 보여?
어?
할 수 있어? 우리 같은 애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냥 타려고 했거든?
어?
진짜, 야, 그리고 기다려. 안 돼, 나.
난 이거 살 거고, 이건 이거 살 거야. 이렇게 찍는 게 낫지 않아?
야, 존나 웃겨. 이발 이거 뭐야?
야, 너 잘한다. <laughs> 셀카봉, 셀카봉 아니누.
이거 지금
어머, 아이고, 꺼야겠다. 음. 완전, 어.
요즘 세대.
성수는 아니고, 뭐랄까. <laughs>
Um, maybe 뭐랄까 을지로?
아, 을지로? 보다는, 아, 어, 망원동?
망원동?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이런? 어.
네?
뜨거워. 못 내리지. 어, 뜨거워. 뜨겁지? 아니, 더
Woo! Let's take this thing higher, higher than you ever been. Stand tall like Everest. I mean higher. You ain't gotta settle in. Go places that never been. We go higher, non-stop. Take it to the top, even when the ball drops. My man, we go higher. It's time to go higher.
원래 찍고 있어?
<laughs> 안녕.
안녕. 가자.
바퀴벌레 나온 지워.
<laughs> 안녕.
안녕.
나 존나 웃겨.
우산, 너 우산 챙겼어?
아, 나 넣었어, 가방.
예. 오늘 갈 카페는요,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너무 더러워.
바로 여기입니다. 저희는 감자바위골 가서 감자전을 먹을 예정이에요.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또 막 걸리고. 응.
이거, 이거 어떡하지? 어때? 완전 맛있어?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속이 뚫린다. 야, 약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거라고? 저러면서 달려. 이런 거 계곡 가서 잡으면 진짜 재밌네. 된장을 막 이렇게 뭉쳐. 그래서 된장밥 같은 걸 만들어서 통 안에 넣어놓잖아?
응.
그럼 잡혀.
진짜 짜증난다. <laughs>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아,
어떡해? 올려, 올려줘야 되나?
아니 근데
아, 귀여워.
야, 진짜 작다. 아, 저 위에 있는 애들.
약간 겁쟁이인가 봐. 저기 위에 애는 올라가 있는데, 그치?
어, 어, 야, 쟤네도 진짜 작다.
아, 안 돼, 왜 빠꾸야, 빠꾸야, 빠꾸야 하지 마!
야, 진짜 하나 못 얻겠어. 절벽이지 않을까?
그니까. 인생의 첫 도전이야.
오,
어차피 이거.
오, 대박.
올라갔어, 올라갔어!
학수.
박수. 아, 대박. 아, 귀여워. 박수. 아, 수고했어.
사람이 너무 많았던 거야. 아니,
아저씨 같은데.
너무
낯설은 아저씨 아니에요?
또 너가 밑에 또 뭐야 지금.
않나요? <laughs> 네, 먹을게요. 음.
뭔가 무슨 말하는지 알지? 그 고춧가루 그냥 떡볶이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냥 뭔가 달라.
맛 표현을 일도 못하겠는데 뭔가 달라. 그냥 먹어보고 판단하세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